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저희는 어, 김민석 국무총리 인사청문특별위원회 국민의힘 어, 우리 김희정, 곽규택, 주진우, 저 배준영 간사입니다. 오늘 저희는 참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어, 우리는 그간 이번 인사청문회가 어, 정말 알차고 성공적으로 어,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왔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후보자와 민주당의 오만하고 무성의한 행태 때문에 어, 결국 우리가 이 자리에 설 수밖에 없음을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. 아까 인사청문회에서 밝혔듯이 저희가 이 차 질의를 마치고 어, 삼 차 질의가 시작될 때까지 저희가 어, 요청하는 자료가 정상적으로 오지 않을 경우에 어, 저희는 특단의 조치를 강구하겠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요청한 어, 자료는 극히 어, 기본적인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어, 칭화대 어, 성적표라든지 그리고 어, 중국 항공편이라든지 어, 그리고 그, 어, 그 대출에 관련된 일억 오천, 어, 그리고 일억 팔천, 그리고 어, 증여세 관련된 이 세 가지 핵심 자료입니다. 이 자료는 저희가 요청도 했지만은 김민석 후보자가 자진해서 또 어, 저희한테 제출하겠다고 약속한 사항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인내심을 갖고 다섯 시까지 저희가 받는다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그 자료가 도달하지 않았습니다. 일부 자료가 오기도 했지만은 특히 어, 회계 관련된 세 가지 자료는 어, 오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자료는 부실했고 두 가지 자료는 아예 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어, 국민의힘이 저희가 성, 성실하게 임하고, 임하고자 하고 있는데 지금 김민석 후보자는 사실상 어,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어, 이 청문회를 보이코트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대로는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. 저희가 그런 생각을 하고 다만 어, 저희는 그 끝까지 이 청문회가 어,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것을 바라면서 어, 기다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밤 몇 시가 되던 언제까지 어, 그 저희가 요청하고 김민석 후보자가 내겠다고 한 자료가 정상적으로 저희한테 도달하면은 어, 저희가 어, 청문회에 다시 복귀해서 어, 잘 마칠 수 있도록 최선을 어, 다할 것입니다. 아시다시피 이번 청문회는 이천 년 총리 청문회가 시작된 이후로 최초로 증인이 전혀 없는 청문회입니다.
핵심 어, 수상한 어, 돈줄 관련자라고 하죠. 저희가 다섯 명을 요청을 했는데 그마저도 거부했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가 자료라도 제대로 받아서 그 후보자의 이야기가 제대로 된 사실인지 검증을 해야 되는데 그것조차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어, 더 이상 청문회가 제대로 된 자료 없이 진행되기 어렵다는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어, 후보자와 민주당한테 강력하게 촉구합니다. 어, 정말 어, 우리 김민석 후보자가 현재까지는 무자료 총리, 그리고 무대책 총리, 무자격 총리라고 밖에 볼 수 없는 상황으로 전개됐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아니라고 스스로 소명하고 정정당당하게 총리가 되려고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자료를 제출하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